오, 너무 이뻐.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홍대 청년공방 찾아왔어요. 1층 세븐일레븐, 2층 주은에어 건물 3층에 위치하고 있어요. 들어가 볼까요?
아, 잠깐만, 엄마가 필요. 아, 이쁘다. 근데 이거 이쁘다. 불 들어온 거야?
응, 이거 두 개 해야 같이 들어가. 꺼야 돼.
아,
이것도 이쁘다.
우와, 이거 이쁘다.
어.
이거 어떻게만, 아, 이거 치마네.
신기하다.
세균맨인가 봐.
그러게. 진짜 작품 엄청 많다. 그치?
맨 기저귀 입은 세균맨인가 봐.
그러게.
얘는 선 하나로 다 끊지 않고 이어서 표현을 하시는 거거든요. 많이 끊어질수록 각이 잡힐수록 어려우세요. 한글이나 한자 이런 거는 일단 피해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 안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난이도가 표시되어 있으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2개에서 3개까지는 그래도 완성도 있게 나와요.
아니, 지금 눈이 딱 섞였어.
이쪽에 보면은 검정색 또는 은색으로 보이는 철사가 전부 들어있으세요. 빛이 잘 나오는 쪽이 있고 철사가 들어있으신데 이 철사 모양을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지만요. 위로 올라와서 완성이 됐을 때 보이면 정말 지저분하고 안 예쁘세요. 안 보이게 계속 계속 뒤쪽으로 돌려주시면서 작업을 해주셔야 되세요. 돌려주세요. 맞아요. 철사 첫 번째 안 보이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 롱 노즈 사용 많이 해주시고요. 최대한 많이 이용을 해주실게요. 자, 맞아요. 내가 이 부분에 좀 뾰족하게 예쁘게 각이지게 하고 싶다 해주시면은 자, 꺾어주시고요. 끝까지 한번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렇게. 절연 테이프는 필요한 부분에 바로바로 감아주시면 되세요.
이 잘리면은 안 되는 거죠?
그쵸, 자르면은 남은 뒤에 선은 사용이 불가능하세요.
여기 이제 검은 걸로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해볼래?
아니, 전 잡아드릴게요. 아이고, 조심해요. <laughs>
가만히
놔. 놔, 일단. 놔서 감아야지, 그럼 어떻게.
아,
잡아줄게.
살짝 눌러봐, 거기. 어, 어. 잠깐만요. 네.
여기, 아니, 일단 잠깐만 여기 테이프 붙여야지. 여기까지.
슬립을 공격하잖아.
여기 와야 되잖아. 여기서 자를 거야. 아니면은 이렇게 하자. 여기서 줄기부터 하고.
이렇게 해? 아빠 이렇게 해서 나도 이렇게. 근데 어떡해, 이쪽까지.
응, 돌릴 거야.
끝나.
근데 이거 모양이 두 개짜리 있는데, 소리?
이거 살고 있어.
이것도 3개짜리였어.
그냥?
응.
테이프 왜 안 붙였어? 안 붙여야지.
잘하시네요. 커팅을 먼저
세로로, 아니, 여기 붙여야지. 세로로.
이거는 요거 자를게요.
네.
눌러.
이걸 자르고 이건 왜 자를까요?
여기서.
여기서 자를게요. 끝에는 만지지 마세요.
네. 자, 뒤에 돌려봐. 엄마한테 돌려봐.
근데 왜 얘는 이렇게 되어 있어, 뒤로?
너무 예쁘다. 그렇게 해야지 마무리하고 깔끔해 보이잖아.
진짜 본드?
진짜 본데.
내 킹본드 진짜 본드.
진짜 본데.
내 킹본드?
아, 너무 예쁘다. 우리가 만든 거 진짜.
아빠, 어떻게?
그거? 거기.
어디?
여기 눌러봐.
여기? 여기?
예뻐.
여기?
어, 거기. 눌러봐.
눌러.
그쪽에 있다. 깜빡거려?
그럼 한 번 더 하면 더 빨리 깜빡거릴걸?
오. 한 번 더 눌러봐.
오, 너무 예뻐. <laughs> 서연아, 오늘 너무 잘했다, 우리 진짜. 그치? 예뻐요. 가자.